다음에 우리 진료 과정을 보면 진료하면서 의사랑 상담을 하잖아요. 그럼 증상이라던가 진단이라던가 치료 방안에 대해서 대상자가 얘기를 하지 못하면 우리가 대신해가지고 얘기하면서 상담하고 의견 교환해야 되고요. 의사의 요청에 따라서 환자는 혈액 검사라던가 씨티 촬영이라던가 엑스레이 촬영이라던가 입원하려면 우리 폐기능 검사 같은 거 하기도 하잖아요. 이런 기능 검사 같은 거 시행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만약에 필요하다고 하면 우리가 약물을 처방하고 주사를 맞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약물 관리 파트에서 주사를 맞았을 때 어떻게 도움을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본 거고요. 다음에 우리가 진료 후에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후속 조치 같은 것도 메모를 해야 되고, 만약에 우리가 뭐 당일 입원했다가 당일 퇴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당일 입원 조치, 당일 퇴원 조치 같은 거 수속을 다 밟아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여러분.